이게 말이 되니 난 물어봐. 너는 말야 baby, oh my, oh my god. 이상했어 나. I was really hoping that it would come true. Oh my, oh my god. 당신뿐이야. I see all the time about what I should do. No, I can never let it go. 너만 생각나 24. 난 행운 아야 정말로. I know, I know. Oh, 널 알기 전까지는 나 의미 없었어. 전부 다 내 맘이 끝이 없는 걸 I know, I know. I'm going crazy right. 아직 오빠
김오랭 직캠.
내 지친 고통이 없어.
예. 가라. 네.
너무 너무 부끄러워요. 런닝맨 찍는 것 같은데요? <laughs> 색깔이? 안녕하세요. 멀리 가서 보고. 뭔가 했네. 내 폰 왜 이렇게 버벅거리지? 뭐? 많이 떨궈서 그래. 동호회 갔더나.
그니까.
아자아자 화이팅. 화이팅. 열정 열정 열정. 아, 님 졌음? <laughs> 발. 이야, 구름이 예술입니다.
집중은 있는 거긴 하거든. 잘 안 보여.
안 보이네요.
안녕하세요. 스위트 걸이에요.
아이고. 네.
오늘은 안녕하세요 라는 곡을 부를 건데요.
안녕하세요.
악플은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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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예쁘게 봐주세요. 안녕하세요. 처음 만난 사람들도 안녕하세요. 오, 처음 만난 친구들도 안녕하세요. 모두 모두 안녕하세요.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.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. 뭘 쳐다봐.
몰빵해줘.
5판 3선승. 안 내면 진 거 가. 위. 바. 바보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안 내면 진 거 보고 가위바위보. 아씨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아, 내가 아.
사진 찍.
하나, 둘, 셋, 치즈. 하.
귀엽다, 귀여워. 준이 울어? 준아, 준아, 너도 울어?
몰라요?
알아요.
헐, 앞에 봐, 개 귀엽다. 진 정면. 진 정면. 이게 뭐지? 야, 뭐해?
저 쑥싹쑥싹이 왜 이렇게 웃기냐?
저 머리 많이 길었죠?
네! 저도 많이 길렀죠?
빨리거든요. 안녕하세요. 단발이랑 잘 어울리죠?
안녕하세요. 네. 저 어디 가요? 어디 갔지? <laughs> 사라졌어요. 어디 갔지? 어디 갔지?
저기 있다. 왜 길도 모르는데 맨날 혼자 진도 나가?
어머. 이제 너가 타라.
어?
귀가 따뜻하다.
뭐 접신하세요? <laughs> 삐립삐립.
안녕하세요.
안녕. 안녕, 안녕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. Ladies and gentlemen, do what you gonna do, baby? 아! <laughs> 괜찮냐? 존나 아프겠다.
아, 뼈.
미연 씨 하실? 이렇게 오랜만에 나오니까 좋다.
오빠 차, 오빠 차, 데리고 오빠.
오빠, 오빠, 돈 많아? 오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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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 있어? 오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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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 어디야? 오빠. <laughs> 아, 나 비싸.
야, 뭐 물어봐.
야, 여기 지나가려면 우리한테 돈 내야 돼, 내가.
500원.
500원 내놔. 여기 우리 거란 말이야.
상관. 아니?
뭐 하는 거지?
모르는 사람한테 질문.
왜 이렇게 멀리 떨어져서 말해, 카운터랑?
아!
감사합니다. 무슨 일이지?
야, 친구가 쓴 거 같아.
뭐? 햇바 여기 봐봐.
너네 뽀샤시하게 나온다. 뭘 꼬나 봐. 500원 안 내냐?
너 이제 말했지. 어제 봐줬잖아.
500원 내라고.
꼬우면 돌아서 가든지.
날아서 가.
<laughs> 에, tum 딴 딴 딴 딴 딴.
맞다.
Oh my gosh. 죽여 주자 너에게 alright. 못생겼는데.
우와!
개커. 됐다. 됐다. 근데 이런 건 포즈를 어떻게 취해?
그냥 막 하면 돼. 그냥 놀아.
<laughs> 이거는 약간 무속인 같은데? <laughs> 너무 추워.
아쭈. 날 보면 재채기가 나올 것 같아. 해봐. 어차피 사진만 찍으면 되잖아.
한번 뛰자.
거기에서 해. 준비. 시작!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.
야, 존나.
무릎에 물이 와. 그때 뭐 있냐.
엘보야 임마. 아, 뒤로 가야 되는 거야? 어. 아, 이게 지탱하는 거야? 어. 야, 우리 진짜 놓지 말자. 나 너무 무서워. 알지? 하나, 둘, 셋.
그냥 둘이 약간 가라가라 저 이거 하는 것 같은데?
시작.
붐. 뭐?
뭐 하는 거야?
다시
아니.
시작. 붐. 와. 아우, 선명하다. 역시 최신 폰은 달라. 이렇게 파닥 <laughs> 파닥본이야.
노르디스코.
노래시고 맞네.
야, 써져 있잖아. 영어를 모르면 반달형을 길러야지.
만달에 가신 분인가요? 살려주세요.
안녕. 살려줘. 야, 존나 아래로 와서 존나 빨리 가는 거 알아?
아니, 빨리 가는 게 아니라 역동적인 거야.
다섯 개 돼. 다섯 개 돼.
개 무서운데?
어디로 가?
잠깐만.
나쁜 년, 아주 그냥 나쁜.
저는 붙잡히지 마, 너는 보게 되는 거야.
나쁜 년.
저.
왜 갑자기 세워?
왜 세워?
우리 여기서 뭐 하는 거야? 사람 온다. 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.
근데 오령아, 너 치인다? 오령아, 너무 거기 있으니까 더 무서워.
달.
그만 찍어! 저자고 가렸다!
프로듀서 둘이 춤추는데?
아, 아니네? 왜 안 나와? 아, 이제 시작이네.
Two shot 나오게요.
혼자 오셨어요?
아, 무슨 소리지?
아, 누구세요? 아유. 아, 힘들다. 아, 저거 한 1시간 50분짜리니까 1시간 50분.
와.
아, 다른 것도 나올 거야. 걱정하지 마.
아니다.
You ever looking for attention? 가끔은 정말 헷갈리지만 분명하면
일로 가자, 영아.
설, 올라. 공항 가자.
차 온다, 차 온다.
빨차게 해야 돼.
얘들아, 옆으로 돌아가래, 옆으로. 준비, 시작! 아, 여기 자세 깔끔하다. 잘한다. 저기는 안 봐도 되겠다. 자세가 좋다. 지금 너무 흔들리고 있어. 자세 딱 잡고. 좋아, 좋아, 좋아. 지금 좋아. 좋아, 좋아. 빨라지고 있어.
직접 할 줄 알지.
잼민TV의 잼민입니다. 브이로그를 찍어볼게요.
오영아, 내가 오늘 고기 구우면서 감자구이 해줄까?
대충 이러면 대충 이러다 보면 됐다.
약간 뭔 느낌인지 알겠어?
야, 오령아 미친놈 같아.
그거 했어. 쭈꾸미를 손질을 한 다음에 물에다가 밀가루랑 해가지고
아니야, 뭐하노?
야, 걔 누구야?
야, 일어나. 야, 아직 덜 때렸어. 야, 일어나. 아직 아니야. 아직 아니라고. 야,
또 쪼갤 수 있겠다 그냥.
일어나라고.
살아있네?
많이 힘들었구나 우리 건이. 어우, 좆될 뻔.
앨리스 이 정도밖에 안 돼?
힘들어요. 앨리스는 힘들어요.
앨리스 도와줘야지.
안돼, 마늘, 너는 하얀색으로 살아야 돼.
다 버리고 버리고. 앉아 주간에 아파트에 아, 바라보 바라보. 처량해 처량해. 텅빈 가슴하고 사는구나. 아, 사실 오량이긴 해.
어?
이게 맞아?
잡았다. 떨어지는 거 잡음.
<laughs> 미친놈. 꼴 겁나 웃겨.
관성. 돌려줄까?
진짜 모르겠다 얘네. 어, 뭐 하는 거지? 어, 뭐 하는 거지? 야, 먹고 있는데 뭐 하는 거지? 한 번 더. 아, 배 존나 뭐. <laughs> 가면 뭐하냐?
살려주시라요. 위해 마자를 준비했지. 마자를 타고
무슨 진짜 좆됐다.